네, 제자리 신생물 분류표를 보면 이 디 공공부터 디 공구까지 해서 디 공공으로 시작하는 코드들, 뭐 그다음에 디 공구로 시작하는 이런 코드들이 이 제자리 신생물 분류표에 이제 속해 있습니다. 이 제자리 신생물은 뭐 제자리 암이라고도 하고 예전에는 이제 상피내암이라고도 이제 했는데 현재는 이런 단어를 이제 사용해서 분류가 되고 있고요. 어, 우리나라의 이제 질병 분류 그 내용과 이제 똑같습니다. 그래서 이 제자리 신생물은 우리가 이제 보험에서 일반암 분류나 이런 쪽에 속하지는 않고, 일반암은 이제 뭐 질병사인 분류 기준으로 따지면은 씨 공공에서 씨 구십칠까지 요 사이에 이제 코드가 보상이 되는 건데, 어, 그 사이에 이제 코드를 받았다 하더라도 뭐 보험에서 뭐 이렇게 방광암이라든지 뭐 점막내암, 그 다음에 뭐 유사암이라고 해서 뭐 갑상선암이라든지 뭐 소액암, 뭐 방광암 이런 것들을 이제 악성으로 분류가 돼도 이제 보험에서는 이제 적은 보상 비율과 금액을 어, 정해놓은 경우들이 있습니다. 근데 제자리 신생물 관련된 이 분류는 어, 이제 보험에서는 이제 보험마다 조금씩 다르지만 뭐 얼마 전에도 이제 뭐 일반암보다는 좀 적긴 하지만 뭐 굉장히 높은 보상을 주는 이런 보험들이 있었지만 어, 일반적으로는 한 통상적으로 일반암에 비해서 한 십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, 그다 아니면 뭐 별도로 이제 약정한 소액의 금액 이런 것들이 예, 처리 대상이 될 수 있는 어, 그런 코드들입니다. 어, 오늘 일단 살펴볼 거는 이제 이 제자리암으로 진단을 받았는데, 뭐 이게 이제 이 검사 결과에 따라서 우리가 이제 분쟁을 걸어볼 수 있는 사례들이 있습니다. 그래서 진단서의 내용을 보면 결장의 제자리 암종, 그 다음에 대장 내시경을 시행하였고 폴립이 있어서 이제 제거를 했는데 예, 조직 검사 결과 이렇게 나왔다. 그래서 조직 검사를 살펴보면 어, 조직이 지금 A, B, C, E, F 뭐 이렇게 이제 나누어져 있는데 이 중에 어, C 항목에서 이제 그 점막절제술로 시행한 그 종양 조직이 어, intramucosal adenocarcinoma, 그러니까 이제 이거는 선암종이고 이 mucosal이 이제 점막, intra 점막 내에 있다. 그래서 점막 내암으로 이제 볼 수 있는 거고요. 병기는 TIS 병기, 이게 이제 제자리암 병기죠. 그래서 림프나 혈관 이런 데 이제 침윤이 없는 상태로 발견이 돼서 이게 이제 제자리암으로 판정이 된 사례입니다. 어, 이게 이제 티원 병기나 뭐 일반적으로 말하는 이제 대장암 일 기 이런 게 나오려고 한다면은 그 이제 침윤층이 어, 점막 하층, 예, submucosa 여기까지 이제 침윤이 되어야 이제 C코드 부여가 되고 병리 병기에도 부합해서 뭐 보험사가 뭐 특별한 이제 면책 조건이나 뭐 대장암이나 이런 거를 적게 주는 뭐 이런 그런 규정이 없는 이상에는 예, 그러한 검사 결과를 보였을 때는 이제 보상 처리를 하는 것이 맞는데, 요렇게 이 점막내암 그리고 점막 하층 침윤이 없는 사례들은 이제 의학적으로도 이 D코드가 부여되기도 하고, 그 다음에 보험에서도 이게 제자리암이나 어, 상피내암 쪽으로 들어가니까 이제 보험금을 이제 적게 지급하는, 예, 뭐 이 표면적으로 보면은 그런 부분이 뭐 보험사의 결정이 잘못된 것이라고는 볼 수 없습니다. 그러나 이 보험에서의 이제 암으로 이제 그 해당할 수 있는 그런 증명이 이제 동반된다고 한다면은, 예, 이거는 이제 분쟁을 진행을 해볼 수가 있고, 뭐 다만 이제 이런 상세한 검사 결과라든지 보험 계약 내용이라든지 그 다음에 뭐 진단 내용이라든지 뭐 여러 가지 요인에 따라서 이게 이제 가능성이 있고 뭐 없고 이렇게 이제 판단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케이스 같은 경우는 가능성이 있다고 판단을 했고, 이 점막내암에 대해서 일반암으로 볼 수 있다는 이제 증명을 준비해 가지고요. 손해사정을 진행해서 어 일반암 기준으로, 대장암 기준으로 예, 보상 처리를 받은 사례입니다. 이 진단 내용에 대해서 이제 집중을 많이 하는 경우가 있는데, 이런 이제 의사가 예를 들어서 뭐 제자리암으로 이렇게 판정을 내렸다고 하더라도 뭐 반드시 이렇게 처리되는 건 아닙니다. 예를 들어서 뭐 요런 진단이 나왔고 뭐 디 공일 점 영 이런 코드가 나왔어도 뭐 소액암이나 제자리암을 거부하는 경우도 있는데, 그런 것들은 이런 뭐 여러 가지 이제 이유가 있겠지만 뭐 병리 내용이라든지 뭐 아니면 보험계약 내용이라든지 뭐 이런 거에 따라서 이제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뭐 코드가 이렇게 돼 있다고 해서 뭐 보험금이 보장돼 있는 것은 아닙니다. 그래서 이런 사례도 코드는 이렇게 돼 있지만 뭐 제자리암으로 이제 분류되는 그 기준이라는 거는 앞서 이제 분류표를 살펴봤는데, 뭐 분쟁을 진행해서 이것도 어쨌든 뭐 C, C 코드, 씨 십팔 기준으로 보상 처리를 받은 케이스고요. 뭐 진단서를 수정하거나 이런 방식으로 처리를 하는 게 아니라 뭐 각각의 이제 그 내용에 따라서 이제 뭐 손해사정 내용은 조금씩 달라지긴 하는데, 이거를 어 이렇게 진단되었지만 이거는 이제 보험에서의 일반암으로 볼 수 있다. 이렇게 이런 증명을 토대로 예, 처리를 한 케이스입니다. 네, 감사합니다.